You are the one, all that I crave. Give me a fix, more than a taste. I won't have it any other way. Oh, baby, you keep me up all night. Candy on my mind, my sugar rush. Let me take a bite of your cake tonight. I can't get enough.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레모나들 오늘은 제가 겨울맞이 구매한 잡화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번 겨울에는 제가 작정을 해도 했던 게 작년 겨울에 이거 내가 내년에 꼭 사야지 했던 것들 이번에는 완전 추워지기 전에 많이 샀거든요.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체크해볼게요. 첫 번째는 겨울하면은 좀 생각나는 요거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 하는 바로 어그부츠입니다. 여러분 제가 매년 어그부츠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살 수가 없었어요. 왜냐? 없어. 사이즈가 없어요. 이상하게 어그가 여러분 220 사이즈가 정말로 없는 거예요. 근데 제 친구 보영이가 완전 서치를 해가지고 이거를 찾아줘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어그가 220이 있어도 그냥 취소된 경우가 많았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왔어. 저한테 완전 딱 헐떡이는 거 1도 없이 양말 신고 신으면 사이즈가 완전 잘 맞아요. 발목 기장이어가지고 워머랑 같이 매치해도 너무 예쁘고 귀엽더라고요. 역시나 안에 요 털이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굽이 꽤 있음에도 착화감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운동화처럼 편안함은 아니라는 거? 겨울 룩에는 좀 어디에나 어울리는 신발이어가지고 하나 있으면 완전 뽕을 뽑는 게 이 어그부츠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런 숏기장 말고 그 미들 기장도 하나 사고 싶은데 사이즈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겨울에는 정말 이 어그부츠가 주는 느낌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올 겨울에는 드디어 신었다. 그 다음은 메종 마르지엘라의 베레모입니다. 이것도 제 친구가 너무 예쁘다고 찾아줘가지고 샀는데 진짜 겨울마다 아주 뽕을 뽑을 것 같아요. 컬러도 블랙이어가지고 진짜 오래 쓸 것 같고 요 앞에 그 메종의 시그니처가 딱 보이는 모자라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되게 따뜻한 소재감이어가지고 가을이나 겨울에만 쓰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 레모나들 저처럼 머리를 전부 다 뒤로 넘겼을 때 예쁜 친구들 있잖아요. 좀 내렸을 때 말고 그런 친구들은 베레모가 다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그런 얼굴들은 베레모 같은 걸 쓰면 얼굴이 완전 산다고요.
뭔가 이 모자에 되게 뛰어난 장점은 없어요. 제가 이거를 그냥 에이랜드에서 샀나 했는데 이거랑 뭐 크게 다를 거는 없지만 이것이 몇십만 원을 하는 이유는 요거 때문이다. 그래도 뭐 제가 한 선택에 후회는 없지만 약간은 비싸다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겨울마다 잊어버리지 않고 뽕을 좀 뽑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레모나들 패션하울 영상에서 진짜 질문이 너무너무 많았던 아이보리색 부츠입니다. 제가 소발자여가지고 레모나들 중에도 소발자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소리 지르세요. 이 브랜드는 완전 소발자를 위한 브랜드입니다. 제가 W 컨셉 보다가 이 부츠가 괜찮아서 눌렀는데 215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구두 신을 때 발 사이즈가 210에서 220 사이거든요. 그래서 아, 부츠니까 한 215 사볼까 했어요. 왜냐면은 저한테 뭔가 딱 맞는 부츠가 여태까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웬걸 215가 저한테 작은 거예요. 근데 뭔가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나 친구 선물 주고 따로 225를 시켰는데 완전 딱 이거 거의 나 맞춤 신발 수준. 미들 부츠여가지고 다리도 얇아 보이고 저는 블랙 부츠가 많아가지고 이 컬러로 샀거든요. 근데 컬러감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굽도 적당해가지고 더 좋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완전 종아리 중앙까지 오는 그런 부츠가 아니고 그 밑이거든요. 그래서 바지 같은 거랑 매치했을 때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부츠가 착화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파리 갈 때 이거를 가지고 갔는데 그때까지는 이걸 신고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아, 이거 편해야 되는데 이거 안 편하면 나 진짜 큰일 나는데 했는데 30분, 40분씩 걸었는데도 발이 편해가지고 이거 대박이다. 이거 <laughs> 영상에서 꼭 말해야겠다. 이러고 오늘 말했잖아. 디자인도 되게 무난하게 베이직해가지고 요즘 제가 정말 잘 신는 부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로라로라의 장갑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러분 블랙 장갑도 많이 사고 목도리도 많이 사고 뭔가 이런 욕심이 많이 생겨서 아, 이거는 다른 색 사야겠다 해서 봤는데 너무 예뻐서 구매했거든요. 진짜 귀엽잖아요? 이게 손목까지 올라오는 기장인데 이 로고도 너무 귀엽지만 이 베이지와 블루 이 색깔! 제가 손이 굉장히 작은데도 예쁘게 잘 맞고 이 로고 포인트도 예쁘고 진짜 다시 보시면은 블루 포인트가 신의 한 수다 생각이 들 정도로 포인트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핸드폰 누르라고 구멍이 있거든요. 이거 너무 센스지 않아요?
레모나들 그 장갑 보면은 여기에 동글동글함이 돼 있어가지고 장갑 그대로 누르세요 하는 것들 많은데 사실 안 눌릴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로라로라는 뚫었다. 이게 진짜 너무 센스더라고요. 너무 편해요. 아주 따뜻해가지고 제가 꼬물이 산책 나갈 때마다 주구장창 잘 쓰고 있는 장갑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미우미우의 <laughs> 목걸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겨울에 목티도 많이 입고 이런 이제 니트, 라운드 티 많이 입잖아요. 그때 좀 긴 목걸이가 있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하나 구매해봤어요. 길이감이 있어가지고 티에도 되게 예쁘죠? 기본 로고에 큐빅이 박혀있고 진주 포인트를 딱 준 목걸이에요. 근데 레모나들 제가 지금 미우미우에 되게 기분이 안 좋아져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거 사면서 아니 인스타에서 그렇게 많이 보이는 여기 꼽는 <laughs> 핀을 하나 샀는데 제 인생에 그렇게 비싼 핀은 정말 처음이었는데 제 인생 통틀어가지고 명품 산 거 중에 가장 후회하는 게 지금 그거거든요. 제가 <laughs> 명품 후회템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거 같이 보시고 이제 <laughs> 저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올라 그러니. 그 다음엔 여러분 아크네 스튜디오의 목도리입니다. 이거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이번에 목도리 하나 괜찮은 브랜드로 사야겠다 해서 했는데 목도리 괜찮은 거? 완전 명품 아닌 이상은 아크네 스튜디오께 <laughs> 거의 준 명품이다 진짜 가격이. 그래서 좀 생각하다가 샀어요. 좀 컬러감 있는 목도리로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요즘에 왜 이렇게 컬러감 있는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울 소재여가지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볼 때도 되게 그런 느낌이 들죠. 컬러감이 있어서 포인트 주기도 너무 예쁘고 무엇보다 따뜻해요. 근데 레모나들 제가 피부가 되게 민감하다 그랬잖아요. 이게 좀 드라이를 안 하고 매서 그런지 이쪽이 좀 따끔따끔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처음 매시는 분들은 꼭 <coughs> 죄송해요. 드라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coughs> 제가 이거를 왜 착용하실 분들이라고 말하냐면은 사실 이거를 레모나들이랑 같이 메고 싶어가지고 3장을 더 구매를 했답니다. 제가 가끔가다 영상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깜짝 이벤트를 넣어놓는 거를 레모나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도 뭔가 예쁜 거 같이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목도리는 겨울에 되게 자주 하니까 할 때마다 이 언니 좀 생각하라고 제가 그 마음에 준비를 해봤고 사실 이런 컬러감이 있는 목도리는 내가 사기는 뭔가 아까운데 선물 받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더보기란에 제가 참여 방법 써둘 테니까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그 다음 구매한 거는 다리 워머입니다. 이번 시즌에 여러분 이게 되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쇼핑몰들 봤을 때 코디가 많이 보여가지고 제가 좀 사봤어요. 이거를 착용하는 순간 뭔가 룩이 되게 힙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는 우리 이제 SS 언니들이 차고 나와가지고 엄청 유행을 탔었는데 역시 유행은 돌고 돈다. 이렇게 주름 좀 지게 신어주고 어그랑 매치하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반바지나 치마를 많이 입어서 그런지 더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종아리 중간까지 딱 가려줘가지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이고. 아니 레모나들, 제가 댓글을 보니까 이 미들 기장의 부츠, 뭐 미들 요런 게 다리가 더 두꺼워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말했잖아요. 저 진짜 20년 합의라고. 지금은 조금 그나마 좀 탈피를 했지만 그래서 제가 다리가 얇아 보이는 사기꾼 룩의 시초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진짜 신어본 결과 부츠도 롱부츠보다 미들이 키도 더 커 보이고 정말 다리가 얇아 보여요. 요 워머도 딱 그 정도 기장이어가지고 다리 길고 얇아 보이는데 아주 착시 효과가 끝내줍니다. 그 다음은 오즈웨어의 귀마개입니다. 제가 여러분 작년 겨울에 내년에는 추워지기 전에 꼭 사야지 했던 게 바로 귀마개였어요. 왜냐면 여러분 제가 겨울에도 매일매일 강아지 산책을 나가잖아요. 근데 다른 데도 다 좀 춥지만 제일 춥고 괴로운 게 귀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작년에 왜 그렇게 안 사고 버틴 겐지 모르겠는데 와, 그때 너무 괴로웠어가지고 제가 귀마개를 진짜 제일 빨리 샀습니다. 이거 되게 밝은 그레이 컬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컬러에 아이보리 털이 매치된 거랑 컬러감도 되게 예쁘고 그냥 따뜻해요. 귀가 따뜻하니까 다 따뜻해. 여러분 우리가 손, 발, 목, 귀 이런 데가 따뜻하면은 옷이 조금 얇아도 버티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귀마개는 진짜 꼭 껴야 된다. 제가 작년에는 그 모자에 귀 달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잘 썼는데 그게 좀 불편했던 이유가 1시간만 산책을 해도 머리가 좀 눌리고 떡질 때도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귀마개를 먼저 사가지고 아주 쾌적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아주 귀엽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아초의 가방입니다. 제가 여러분 되게 베이직하고 뭔가 블랙, 화이트, 베이지 컬러 이런 가방들이 많으니까 어느 순간 컬러풀한 가방에 눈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사 모으고 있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 아주 휘뚜루마뚜루 가방입니다. 손에 들어도 귀엽고 옆으로 매도 귀엽고 어디에나 포인트가 딱 되는 그런 가방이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 가방이 여태까지 제가 추천했던 가방들이랑은 되게 다른 게 제가 가방 볼 때 작은 가방이어도 수납력 같은 거 좋은 거 그리고 가벼운 거를 선호하는데 이거는 무게감도 있고 수납력도 좋지가 않아요. 근데 왜 드냐? 정말 이건 귀여워가지고. 그래도 뭐 핸드폰, 쿠션, 립 이런 거는 다 들어가요. 보통 미니백 정도의 수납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 컬러가 있는데 저처럼 조금 밝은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가방이 매치하기가 되게 좋을 거예요. 뭔가 가방 생각하면은 특히나 좀 어린 친구들은 블랙 가방만 많이 드는데 정말로 이 컬러풀한 가방들도 매치하기 나름입니다. 레모나들 제가 겨울맞이 잡화 구매한 것들 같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확실히 제가 조금 아기자기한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쇼핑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제가 그래도 뭘 사도 이렇게 우리끼리 얘기하는 맛이 있으니까 또 소소한 이벤트도 이렇게 준비하잖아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댓글 달도록 할게요. 오늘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